안녕하세요, 김포닥입니다. 오늘은 대학원 진학 시 좋은 학교를 선택할 것인가, 좋은 교수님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학원 진학할 경우에 교수님 선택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학원을 졸업함과 동시에 그 졸업한 연구실에 대한 이력이 평생 따라가게 되거든요. 특히 어떤 회사를 취업하게 될 경우에는 지도 교수님의 이름을 기입해야 하는 곳도 있습니다. 특히 박사과정의 경우에는 더욱 중요하겠죠. 되게 오랜 기간 교수님과 함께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와 맞는 교수님인지가 엄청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교수님이 나와 맞는 교수님인지 잘 모를 때에는 내가 존경할 만한 교수님, 내가 배우고 싶은, 내가 닮고 싶은 교수님의 모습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좋은 학교를 선택할 경우에 장점으로는 졸업 후 취업을 하게 되었을 때 좋은 학교는 분명 이득이 있습니다. 정량적으로 어떤 플러스 점수를 받는다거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분명히 이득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아직도 학력이 굉장히 중요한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수님의 네트워크가 넓을수록 그런 교수님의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어떤 일을 하거나 취업을 하게 될 수도 있겠죠. 이제 좋은 학교에 있는 교수님일수록 대학원의 규모가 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 다양한 경험을 하거나 다양한 동료들과 연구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단점은 교수님이 어떤 교수님인지 파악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특히 다른 학교의 교수님이 어떤 교수님인지 파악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또한 이제 학교 수업이나 학교 분위기 적응하고 따라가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원이 다닐 때 저희 대학원은 그러지 않았지만 주변 연구실을 보면 이제 기존에 있던 학생들이 텃세를 부린다거나 혹은 어디 학부 출신이냐에 따라서 파가 갈려서 어떤 대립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다른 학교에 입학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영어 성적이라던가 아니면 학부 성적 관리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을 좀 더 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통 좋은 교수님이라고 하면은 자대, 본인이 다니고 있는 교수님을 선택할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교수님을 파악하기가 훨씬 쉽겠죠. 왜냐하면 직접 면담을 할 수도 있고 수업을 들어본다거나 아니면 그 대학원 연구실에 대학원생들에게 직접 조언을 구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교수님을 파악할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아, 이 교수님을 진짜 내가 따를 교수님인가, 내가 존경할 만한 교수님인가를 판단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준비하는 것들이 적기 때문에 남는 시간 동안에 다양한 활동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교수님이 한 분야의 대가가 아닌 경우에는 졸업한 학교의 메리트가 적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이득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을 얻기 힘들겠죠. 상대적으로 좋은 학교에 비해서 교수님이 갖고 있는 연구실의 규모가 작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양한 연구를 한다거나 폭넓게 뭔가를 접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장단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자기 환경에 맞게, 자기 성향에 맞게 연구실을 선택하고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학원 진학 시 좋은 대학과 좋은 교수님을 선택했을 때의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댓글을 달거나 다른 영상에서 그런 비슷한 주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